안녕하세요. 프렌즈 부동산 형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청주에 있는 대지 140평짜리 아주 준공된 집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지도 보면서 위치 설명 좀 한번 드려볼게요. 자, 지금 딱 표시돼 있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의 위치이고요. 여기는 바로 요쪽 요 도로가 청주 메인 도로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항상 버스가 굉장히 많이 다니는 그런 길입니다. 그리고 도보 5분 거리로 청주 세무서 이렇게 있고요. 5분에서 조금 더 걸어가면 바로 산업단지죠. 도보로도 산업단지 이동이 가능한 직장인 수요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위쪽으로 쭉 더 올라가시면 여기가 이제 GLCT 있는 요 상권이죠. 현대백화점 있고 GLCT 있는 상권. 여기 같은 경우는 도보거리로는 살짝 되는데요. 그래도 한 15분 정도 걸어가면 이쪽 상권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쪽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장점은요. 여기 버스 노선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버스가 굉장히 많이 다니고 버스 타는데 노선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걸 가장 큰 장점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 집 앞에 가경천 요렇게 흘러요. 요런 걸로 다 이렇게 산책 같은 거 뭐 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지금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위치를요. 대부분 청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위치 중에 하나예요. 일단은 버스 노선이 굉장히 좋아서 환영을 많이 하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현대백화점 쪽, 저쪽을 좀 이용할 수 있는 거리가 되기 때문에 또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요 자리 지금 제가 지도를 조금 더 키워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지도를 이렇게 좀 키워서 보시면은요. 지금 우리 여기 더샵 센트럴 아파트 2023년 4년 3월 예정되어 있죠. 네, 여기 아파트가 또 신축으로 생기기 때문에 또 주변 입지가 굉장히 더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복대사거리 바로 이쪽 같은 경우는요. 병원 같은 경우가 굉장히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도보로 병원 같은 거 이용하는데도 굉장히 좋은 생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그 버스 노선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버스 노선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버스 노선이 굉장히 많고요. 거기에다 빨리 옵니다. 지금 보시면 6분, 13분, 4분, 8분, 2분에서 여러 노선이 굉장히 많이 다닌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반대쪽 노선 또한 역시 이런 식으로 노선이 아주 굉장히 많이 다니는 그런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교통편이 굉장히 좋고요. 도보로 생활권들이 굉장히 좋은 곳이 많아서요. 여기는 실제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그런 곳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고요. 마지막에 마무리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앞에 이렇게 도착을 했는데요. 대지가 140평짜리 아주 대형 상가주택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앞에 가경천이 흐르는 곳이고요. 바로 우리 안쪽으로 주차장 쪽부터 들어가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기 주차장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요. 자, 여기 지금 위에 마감 안 돼 있는 부분이 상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2차 준공 내고 증축하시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은 바로 상가 쪽으로 해서 뭐 조그만하게 사무실 정도에서 값은 비싸지 않게 임대료를 책정을 했고요. 그리고 지금 다 보시면 실제로 주차 가능한 공간으로 이렇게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공간 넉넉한데 두 대 공간 충분히 들어가겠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두 대 공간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전부 다 실제로 주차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저는 사실 가장 큰 메리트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지금 화단 쪽 보시면은 여기 벽돌 이렇게 큐블럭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멋을 주셨네요. 네, 화단 조성까지 이렇게 해두신 모습이고요. 자, 실제로 주차 가능한 주차 대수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말 좋게 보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12개 주차 공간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상가 같은 경우는 나중에 다 완공한 이후에 증축 들어갈 거고요. 네. 지금 아래쪽은 붉은색 벽돌로 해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쌓기 보시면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쌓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 네. 자, 그리고 우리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볼 건데요. 바로 앞에 우리 마트도 있어서 네, 간단하게 뭐 사 드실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바로 CCTV 바로 앞에 있는데요. 안에 유리 같은 걸로 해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모니터 넣어두신 모습이거든요. 이거 좀 특이하네요. 자, 안쪽으로 이렇게 또 들어가서 보시면 저쪽으로 또 창고할 만한 공간 저렇게 있는 것 같고요. 화장실일까요? <laughs> 그리고 여기 안에 또 조그만한 창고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리 바로 엘리베이터 한 4계단 이렇게 둥글게 들어가면 엘리베이터 확보되어 있는데요. 여기 마치 궁전에 온 것처럼 핸드레일 보이세요? 핸드레일이 길쭉하게 해서 약간 멋스러운, 네, 이렇게 화려한 궁전 모습 같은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은 지금 전부 다 타일 마감했습니다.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바로 이제 우리 임대호실 좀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임대호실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셨더라고요. 방을 몇 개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자, 일단은 네. 여기도 좀 방이 구조가 좀 특이했었거든요. 자, 일괄소등 스위치 방마다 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비디오폰이 보통 요거 주인 세대에 두는 거잖아요. 전 임대 세대에 다 이렇게 두셨거든요. 비디오폰입니다. 내가 여기서 띵동하면 안에서 누가 오는지 볼 수 있는 비디오폰이거든요. 네, 그게 어디 있나 저도 한참 찾았어요. <laughs> 비디오폰이 달려 있으면 어딘가 그게 있어야 되는데 어딘가 봤더니 요 안쪽에서 확인할 수 있는, 네, 이렇게 해서 문 열어줄 수 있는, 네, 그런 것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테리어 제가 신경 많이 썼다는 게요. 이쪽으로 보면 강화유리 이렇게 달아놓으셨는데요. 또 사생활 침해, 내가 여기서 또 잠자리를 자고 있을 때 여기 다 보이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위쪽으로 이렇게 내릴 수 있는 블라인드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두신 모습이고요. 네, 안쪽으로 길게 이렇게 해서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해 두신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 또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도 공간이 사실 꽤 넓어서 빌트인 안 하시고 따로 놓으셔도 될 정도로 넉넉한 공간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빨래 이쪽으로 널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냉장고인데 요즘에 이거 잘 안 나와요. 클라인드 해가지고 요 위에가 더 큰 냉장, 밑에가 냉동. 제가 요 제품 좋아하는데요. 오랜만에 요 제품 보네요. 자, 그리고 여기 화장대 공간이랑요. 네, 싱크볼 좀 특이하네요, 이거. <laughs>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네, 이쪽에 이렇게 화장실 공간, 샤워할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전체가 다 two bay로 되어 있습니다. All two bay로 되어 있어서요. 제가 항상 뭐 큰 평수에 원룸 많은 거 조심하시자고 이런 얘기 많이 해드리잖아요. 네, 걱정 없는 two bay 공간이 이런 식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방도 하나만 좀 보여드리고 주인 세대 쪽으로 가볼게요. 인테리어에 정말 비용을 많이 투자하셨거든요. 자, 지금 한참 입주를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가지고요. 네, 이쪽 방이 좀 구조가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네, 비슷하죠. 대신 여기가 안쪽이 더 좀 평수도 넓어 보여요. 이쪽이 지금 완전하게 붙박이가 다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저 안쪽으로 침실 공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저 위로 조명까지 이렇게 달아놔서요. 사실 딱 블라인드 치고 나면 완벽하게 또 가려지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랑 이런 공간도 다 보시면은 좀 투자를 많이 하신, 네, 인테리어에 정말 많이 투자를 하셨네요. 임대호실에도 이렇게 비용을 투자를 많이 하셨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3층 쪽 가서 한번 보고 바로 주인 세대 쪽 올라가서 볼게요. 자, 복도가 아주 길게 잡혀 있어요. 여기가 2층이 지금 8개 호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긴 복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여기가 201호구나. 네, 한참 공사를 하고 있어가지고요. <laughs> 제가 이제 3층 쪽 한번 가서 볼 건데요.
자, 우리 3층 쪽 이렇게 올라가서 보시면 역시 핸드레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지금 한창 입주 중이라 3층은 생략하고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4층 쪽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4층 쪽 한번 올라가서 볼 건데요. 자, 여기 현대 엘리베이터고요. 지금 8인승인가요? 9인승이네요. 9인승 현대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4층 쪽 올라가서 우리 주인 세대 한번 볼 건데요. 주인 세대 정말 좋거든요. 네, 한번 보세요. 얼마나 인테리어를 많이 해놓으셨는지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 4층 쪽 이렇게 딱 올라오시면 여기 임대호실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바로 주인 세대 있거든요. 이 옆쪽으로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마련해 두셨습니다. 바로 주인 세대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 주인 세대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딱 주인 세대 들어오면은 이렇게 자동문으로 돼 있는 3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저 처음 봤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신발장이 있는데요. 이 신발장도 이렇게 눌러보니까 뭐 좀 이상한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살짝 누르면 저 위에서 이렇게 확 열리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스무시 이렇게 열리고요. 닫을 때도 이렇게 딱 닫으면 자기가 스무스하게 닫히는 이런 기능이 있는 신발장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볼 건데요. 자동문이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 푸시 버튼, 이렇게 나갈 때도 누를 수 있는 푸시 버튼까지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아까 처음에 이 신발장 문이 어떻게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한참 만져봤거든요. 네, 지금 바로 여기서 딱 들어와서 보시면은 뭔가 딱 느낌이 어디 모델하우스 온 느낌이죠. 네, 정말 인테리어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깔끔하게 다 해놓으신 그런 모습입니다. 거실 주방이 지금 대면형 주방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같은 경우도 아트월 같은 경우가 지금 바로 TV를 얹어 놓을 수 있게 굳이 벽걸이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넉넉하게 이렇게 보시면 뚱뚱한 대리석으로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 여기는 TV 굉장히 커야지 이거 좀 찰 것 같아요. 아주 넉넉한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조형물 같은 것도 이렇게 갖다 놓으셔가지고 정말 모델하우스 온 느낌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저쪽에도 좀 무드등 같은 경우 저렇게 이쁘게 하나 달아놓으신 그런 모습이고요. 이 집의 또 포인트는 사실 주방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방 같은 경우가 지금 디귿자형 주방 구조인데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홈바처럼 이렇게 삥 둘러서, 왜 우리 이자카야 같은 데 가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진짜 여기는 식탁을 따로 놓을 이유가 전혀 없는 공간인 것 같아요. 식탁 공간도 너무 확보가 잘 돼 있고요. 동선 자체도 너무 좋아서 식탁을 사실 놓기가 조금 애매하기도 하네요. 워낙 이쪽이 잘 돼 있기도 하고요. 냉장고 2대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지금 안에서 보시면 저 불빛도 좀 은은하게 안에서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아주 인테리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집이거든요. 보시면 여기 LG 식기세척기 들어와 있는데요. 아우, 식기세척기에 꼭 필요한 건 자동 문열림이거든요. 자동 문열림 기능이 되는 식기세척기네요.
네, 저도 쓰고 있는데 자동 문 열림이 돼야 쓸만해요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우리 3구 인덕션인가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후드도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요리해서 이렇게 낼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확보되어 있고요. 뒤쪽도 저렇게 전부 다 붙박이로 해가지고 전부 다 장을 다 짜놓으신 그런 모습입니다. 저런 예쁜 도기들은 어디서 이렇게 구해갖고 오셨을까요? <laughs> 지금 이렇게 책 같은 것도 이렇게 꽂아 놓으셔가지고 진짜 모델하우스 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우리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쪽에 세탁실 공간이 있는데요. 완전하게 또 분리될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세탁기만 놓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보조주방 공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분리되는 공간 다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제가 이렇게 설계할 때 문 가운데 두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야 양쪽도 다 쓰고 이 끝에 공간까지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공간 활용도 잘할 수 있는 세탁실 공간이 이렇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인테리어도 정말 너무 좀 섬세하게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자, 우리 안방 쪽 한번 가볼 건데요. 지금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붙박이장으로 일자로 다 짜놓으셨어요. 그래서 이쪽에 뭐 TV 다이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보통은 저는 이거 사서 제가 이렇게 갖다 놨는데 이렇게 또 인테리어를 해놓으니까 이것도 아주 멋지네요. 여기서 TV 바로 올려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안쪽으로 들어가는 여기가 드레스룸인데요. 설치를 해주실지 안 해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여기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거든요. 여기는 사실 붙박이보다는 우리 시스템장 같은 거 이렇게 놓으면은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화장실 공간에 저 요 파란 유리 요거 뭔지 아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예쁘게 불이 들어와서 내 얼굴이 예뻐지는 그런 거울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laughs> 끌라고 했더니 다른 불빛이 또 나오네요. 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제가 또 늘 강조하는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다른 쪽 방도 한번 가볼 건데요. 자, 여기 작은 방인데요. 이쪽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은 전부 다 설치되어 있고요. 난방 제어기 설치되어 있고 이쪽은 공간은 아주 크진 않아요. 그래도 뭐 일반적인 작은 방 크기로 사용하기에는 부족함 없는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반대쪽에도 작은 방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쪽 방까지 이렇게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이제 작은 방이 있는데요. 제가 조금 놀라웠던 게 여기 둥글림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뭐지? 하고 봤더니 붙박이장을 이쪽이 각이 있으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붙박이장 깔끔하게 둥글림까지 해서 다칠 위험 없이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있고 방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집이 전체적으로 인테리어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셨는데요. 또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 저는 사실 식탁, 주방과 요 욕실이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욕실 쪽 들어가서 보시면 우리 샤워 가운 이렇게 걸을 수 있게, 호텔 가면 이런 거 있죠? <laughs> 네. 샤워 가운 같은 거 이렇게 걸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역시 이뻐지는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샤워 수전, 요까지는 뭐 다 좀 평범하죠. 자, 이 집의 하이라이트는요, 바로 이곳인데요. 정말 호텔 같죠? 여기 들어 올려서 이렇게 창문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우리 닫혀 있어야 목욕할 만 하잖아요. 여기 이렇게 계단까지 이렇게 확보해 두셔가지고요. 정말 좀 좋은 호텔에 가야 있을 법한 그런 화장실이 우리 집 안에 있습니다. 정말 멋진 이렇게 욕실 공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도 그렇고요. 이런 데도 중간중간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해놓으셨어요. 지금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여기 뭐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 위에. 자, 이거는 이렇게 한번 살짝 누르고 이렇게 닫으면은요, 쾅 닫히지 않고 자기가 스멀스멀 이렇게 닫히는 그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 이런 식으로 해놓으셨기 때문에요. 인테리어의 비용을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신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와서 봐도요, 정말 예쁘게 인테리어를 잘 해놓으신 그런 모습이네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을 못해드렸던 부분인데요. 지금 이쪽이 지금 오늘 방수를 해서요, 제가 나갈 수는 없고요. 이렇게 테라스 공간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우리 테라스 저 위쪽부터요, 우리 반대쪽 위쪽까지 이렇게 뭐 올라와 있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데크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바로 뭐 굳이 신발 안 신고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나중에 위에도 이렇게 예쁘게 쳐줘서 그 나무는 계속 비 맞으면 좀 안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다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주 넓은 뒤에 테라스 공간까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주인 세대 여기까지 보시고요. 진짜 오랜만에 인테리어 정말 잘 해놓은 주인 세대를 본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되게 좋은 <laughs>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요 콘센트 되게 특이하죠? 네, 콘센트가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제가 내려가서 마무리 설명 한번 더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보셨고요. 매물 설명 드릴게요. 실투자 4억 4천에 구입할 수 있는 집입니다. 대지 140평, 불법 없는 대형 상가주택입니다. 전체 투베이, 외지에서는 1.5룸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체 투베이 임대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 집입니다. 인테리어 비용을 아낌없이 투자해서요. 인테리어 정말 괜찮게 잘 나온 그런 집이거든요.
네, 매물 세부 정보 보실 건데요. 대지 140평, 연면적 199평, 나중에 상가까지 증축되면은 아마 207평 정도 나올 것 같아요. 1층 상가 7평이고요. 2층 투베이 8개 호실, 3층 투베이 8개 호실, 4층 투베이 하나 주인세대 구성으로 해서요. 총 19가구가 거주하는 집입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 있고요. 도시가스가 들어가는 집입니다. 네, 임대 현황, 수익률 현황표인데요. 지금 현재 임대가 전체 맞춰진 상태이고요. 상가는 지금 증축 중에 있는 그런 집입니다. 매매가 24억에 나온 집입니다. 융자 9억 7천 받았고요. 지금 제가 금리는 요즘에 4.3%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4.3% 기준으로 계산을 해두었습니다. 실투자 시 4억 4천이면 구입할 수 있고요. 실투자 시 7억 4천에 구입할 수 있는 집입니다. 절충 가능하니까요. 마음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월세 737만 원 나오고요. 연순수익 4,171만 원이 나오는 집입니다. 수익률 10.6% 나옵니다. 건축연도 따끈따끈한 2022년 4월 20일 준공 날짜가 된 집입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